도심에선 벌써 벚꽃이 지기 시작하지만 조금만 나서면 화사한 벚꽃 물결이 절정인 곳이 많은데요. 이번 주말 놓치지 말아야겠습니다. 특히 대전 신탄진에서는 금강로하스축제가 열리는데 따사로운 햇살 속에 가족과 함께 이 봄을 마음껏 즐겨보시죠. 이상원 기자가 안내합니다.
봄의 설렘이 봄꽃 때문인지 햇살 때문인지 햇살에 반짝이는 벚꽃 물결은 그 자체가 축제입니다. 대전에서 벚꽃 축제하면 오래전부터 케이티앤지 신탄진 공장이 단연 꼽히는데요. 이곳에서 이번 주말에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신나게 펼쳐집니다. 자연 속에서 건강하게 치유할 수 있는 금강로하스축제는 신탄진에서부터 금강 따라 대청댐까지 시민 참여 행사로 쭉 이어집니다.
마음만 가지고 오시면 봄꽃과 함께 봄의 싱그러운 기운을 함께 느끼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.
특히 토요일에는 대청호까지 오 점 육 킬로미터를 함께 걸으며 갖가지 이색 프로그램도 즐길 수가 있습니다. 대전에 있는 국립중앙과학관에서도 이번 주말 사이언스데이 행사를 엽니다. 광장에 설치된 백삼십여 개 부스에서는 누구나 생각을 과학으로 체험하면서 미래 세상에 대한 무한 상상이 가능합니다.
우리의 생활 또는 건강, 자동차 등 미래에 대한 가상현실 체험을 해볼 수 있는 아이씨티 체험관 등 많은 체험 부스를 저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.
충남 당진에 가면 오백 년 전통의 무형문화재 기지시리 줄다리기가 기다립니다. 특히 일요일엔 무게가 사십 톤에 달하는 이백 미터 길이의 줄을 옮기는 행진과 줄다리기가 장관입니다. 의여차하고 영차하는 함성으로 수많은 인파에 섞이는 것만도 신명납니다. 엠비씨 뉴스 이상원입니다.